강산 일어나. 강산 일어나.
강산이 오늘 어디가? 강산이 오늘 어디가? 박물관 가요. 강산이 그거 언제 읽을 수 있어? 언젠간 또 한글을 읽는 날이 오겠지. 박물관! 강산이 박물관 왔어요. 가볼까? 가자. 우와. 와, 강산이가 밀었다. 와. 와, 강산이가 열었네. 와, 닫았다, 강산이가.
와, 잘한다.
최고다, 최고야. 수정의 이야.
우리
저기 저거 저쯤이 우리 집이다.
저쯤이 우리 집이야?
어, 롯데캐슬 이 차 있는데.
우와, 비 온다. 우와. 우와.
여기도 막 비가 오고 자기야.
오. 되게
강산 또 가볼까?
가보자.
삶의 공장.
들어가 볼까?
뭐야?
강산이 밥 봐봐, 밥. 옛날 밥이다, 옛날 밥. 고봉밥. 걸어봐, 강산아. 강산이 밥 먹고 싶어? <laughs> 밥 먹고 싶어?
눈으로만 보세요.
강산이 만지면 안 된대.
Do not touch. 강산이 가자. 가짜 맘마. 강산이 엄마 아빠 가. 강산이 엄마 아빠 가. 강산아, 그거 가짜 맘마라니까? <laughs> 가짜 맘마. 강산아, 가자 좀. 다른 것도 봐야지. 그림의 떡이라는 거야. 강산이 눈으로만 보세요. 가자 가자. 신기한 거 많다 그지 강산아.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강산이 하품할 거야? 강산이도 박물관 취향 아니야? 강산 저 아저씨 봐라. 막 풀숲에서 화살 쏘고 있다. 신기하지? 짜잔. 강산이 신기해?
강산이는 뭐 보고는 있는 거야?
뭔가를 보고는 있네. 어, 그거 봐봐.
어, 저거 뭐야? 저거 마음에 들었어?
어, 강산이가 마음에 들었어?
와, 이거 뭐야, 이거.
접시, 배고파. <laughs> 접시.
이게 관청명색인 분청사기래.
<laughs> 관청명색이 분청사기. 그릇. 어, 접시 여기다 국 말아 먹었지, 강산이가.
응. 너, 너 강산 한번 가보자, 가보자. 뭐야, 뭐야. 여가? 이거 뭐지?
이 아내가 너무 궁금하긴 하지. <laughs>
풍구. 강산이가 한번 밟아볼까?
아무 일, 어. 강산이 무슨 일 일어났어?
밟은 거 맞아? 와, 저 누가 이래 많이 틀렸노, 이거? 어? 오른쪽이 너가 엄마 시험지, 왼쪽이 너가 아빠 시험지. 옛날에 저런 어려운 문제를 풀었다고? 강산아, 내려가서 구경해보자. 와!
강산이 일로 와봐. 어. 강산 일어나.
강산이 아니야. 음? 가자, 가자. 재밌는 거 많네.
엄마 아빠 간다. <laughs>
여기까지 오자. 대박.
우와, 강산 이게 뭐야? 여기가 어디야? 감 맛있, 복숭아 맛있겠다. 뭐 또 먹을 거 봤어? 어, 눈으로만 봐. <laughs> 좋아.
가자, 가자. 아빠도 간다.
어, 왜? 강산 일어나. 강산 일어나. 아이 잘해. 어이 잘 피해 다녀.
강산 너무 이쁘다. 이 한국적인 이, 어?
근데 햇빛 있는 게 너무.
우와, 저 햇살 뭐야? 어, 왜 내 핸드폰에만 보여? 우와, 이게 뭐야? 내 핸드폰 이상한 거야?
Cause it's black, yeah, it's black. Oh, the water's black. Cause it's black, it's all black, black water.
뭐, 이, 뭐.
응. 야, 예. 강산이 무슨 얘기 하고 싶어? 응? 뭐라고 하고 싶어? 눈이 너무 부셔?
강산아. 아, 저런 꼭 꺾는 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
뭐? 민들레? 안 꺾고 불면 안 돼?
그럼 안 꺾어 볼까? 강산이
민들레?
신기하지?
<laughs> 오, 다 날라간다.
예?
오! 민들레가 잘 안 보여. 오!
우와, 강산이가 씨 한 개 뿌려줬다. 한 번 더 해봐.
얘네가 멀리 멀리 날아가야 또 틔우는 거야. 유! <laughs> 강산이 엄마 봐봐. 유! 강산이 졸려. 아빠 그늘에 할 거야. 강산이가 열었어요? 강산이가 문 열었어요? 잘 구경합니다. 잘 구경하고 갑니다. <laughs> 거기 고정문 아니야?
강산아, 버텨. 버텨야 한다. 그래. 근데 졸려서 밥은 먹겠나? 어, 그래, 그래, 그래. 응. 지금 타면 안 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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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오! 오! 잘했다!